それと、縁故詰めとけや。お前も極道なら組長に挨拶しとかねえと筋が通らねえぞ。
어, 존나 억울하네. 나 안 했는데. 난 반만 죽여놨는데. 아, 이거 그럼 한 반년만 살다 오면 안 되나? 아니, 돈을 갚아야 되는데 돈을 안 갚았으면 좀 두들겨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저 사건의 진상을 밝혀야겠어.
Hey.
어? 어? 그 외국인 아저씨. 뭐야, 어제 만났던 아저씨잖아.
Yeah.
아, 여기 있었군. 얼마나 찾았다고? 으, 술 냄새. 해롱해롱이잖아. 하하. 이 스트리트는 술을 마시는 곳이니까 카모지와 둘이서 밤새 마셨지. 그래, 사이가 좋아 보이는군.
Oh.
어우, 그렇게 험한 표정으로 무슨 일이야. 나라면 어, 이야기라도 들어줄까? 뭐 이래저래. 음, 좋아. 부탁이 있다. 부탁? 그러고 보니 날 찾아다녔다고. 아니, 그딴 건 아무리 상관없고 지금 한가하지가 않아. 또 보자고. 실은 저 무서운 얼굴 맨이랑 단판을 지어줬으면 해. 내 사정은 관심도 없군. 그건 그들에게 물어봐. 보이랑 얘기를 하겠다고 하니까.
어?
어, 이런 이런 벌써 와버렸잖아. 이 영감, 이 영씨야?
Yes.
Yes, my 제자.
ん
뭐? 제자라고?
어.
어이, 두 사람에게 빌려준 백만 엔 상환 기간이 훨씬 지나서 말이야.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지? 설마 그 백만 엔을 나보고 대신 대달라는 건가? 그 스승의 그 제자, 스승의 빚은 제자의, 제자의 빚이란 말씀.
あ
내가 언제부터 당신 제자였는데? 이 브루노를 상대로 이긴 상대는 아직 없어. 얘도, 얘도 머리가 폴라포네?
ん
어? 저기 저 큰 남자 이길 수 있겠어? 글쎄, 어느 쪽이든 상관없는 얘기야. 즉 자신이 없다는 거구만.
あ
그런 말 안 했어! 그런 식으로 날 부추겨봤자 소용없어. 네 빚은 네가 갚아 임마. 아이고, 이 정도 상대에 겁을 먹다니 한심하구만. 세계엔 저 정도 녀석은 수도 없이 있다니까. 뭐? 세계? 아까부터 대체 무슨 말을...
너 상관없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돈 갖겠습니다. 어허, 나 당신한테 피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위자료 이백만 엔 줄게요.
ん？
이백만 엔? 그 어떻게 믿으라는 거야, 이 수시정뱅이가. 이백만 엔 정말 있습니다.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 뭔데? 설마 나 이겨라는 거 아니겠지? 뒤에 있는 그 사람이 파이트에서 우리 세 명 이기면 이백만 엔 낸다. 하지만 우리가 이기면 돈 안 줍니다. 아, 하얀 바지가 브루노가 아니라 저 뒤에 빨간 티가 브루노라고? No no, 싸우는 건 한 사람, 세 명 다 덤비는 건 페어하지 않아. Good! 교섭 성립. 미리 말하지만 나 도와줄 생각 없다.
なあ。
그럼 나부터 나서볼까?
おい。
아저씨 괜찮겠어? 괜찮아. 카모지도 만만치 않으니까 보이는 카모지의 움직임을 잘 봐더라고. 뭐? 어? 러쉬인가? 러쉬 스타일인데 이거? 오! 오, 이 러쉬 아닙니까? 러쉬. 사 달러. <laughs> 하, 저거 지쳤어. 역시 밥을 먹어야 했어. 그 움직임은 대체 저격 펀치 하나도 안 맞았으니까. 브루노 아직 팔팔하네? 아, 카모지는 이제 give up.
そうだな。
뭐야? 어. 오, 좋아. 러쉬다, 러쉬. 그렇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지. 아야. 어, 오케이. 새끼, 정신 차려, 임마 이 자식아 임마. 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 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 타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 일어나 임마 일어나. 타타타타타타타타 타 타타타타타타타타 타 타타타타타. 집에 가 임마. 역시 키류 싸움 전제. 크, 역시 러시지. 잠 회사 안 회사. 뭐야, 브루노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도지마저 키류다. 어디 소속이지? 어, 어, 진짜 야쿠자입니까? 지, 죄송합니다. 어, 저, 동흥 크레디트 소속입니다. 어, 동흥 크레디트 사장한테 용건 있었는데. 어, 사, 사장님이요? 사장님 지금 사무실에 있을 겁니다. 사무실 타이헤이 거리 동쪽 빌딩이었지. 내 빚은 이걸로 땡!
ええ。
<laughs> 회수 못한 그 금액은 브루노에게 떠넘기겠습니다. 그게 규칙이니까.
うん。
브루노 표정 멀쩡하네? 브루노 갑자기 빚 이천만 원 생겼네?
おい。어?
당신 대체 누구야? 무슨 목적이지? 어, 이 스트리트에서 바커스라 불립니다. 아까 곤란해서 보이를 찾아다녔다? 곤란한 건 이쪽이었어. 사정 있으면 전부 말해봐. 카모지라는 남자도 그렇잖아. 노숙자 치고는 움직임이 보통이 아니었어. 그래 그렇지. 카모지의 직업 진짜 재미난 일이야. 직업? 노, 노숙자한테 직업이 다 있어? 이름하여 밀어 넘어뜨려 보슈. 수상하기 짝이 없고.
어?
아니야, 쓰러뜨려 보슈가 맞아. 그래 그래, 쓰러뜨려 보슈. 내가 틀렸어. 아무튼 무슨 일인데? 손님한테 참가료를 받고 마구 두들겨 맞는 일이지. 이해가 안 되는군. 새로운 에스엠 변태업소인가? 그런 거 아니야. 자세히 알고 싶으면 직장으로 와. 파크라라는 주유 주차장이니까. 무슨 말이 하고 싶은지는 알겠어. 사치우크 파크랬나? 시간이 남은 들리지. 기다릴게. 그럼 잘가 에스엠 변태.
보이, 정말 세계 진출해보지 않겠어? 뭐? 세계? 나보고 격투가가 되란 말이야?
そうね。
보이, 너 소질 최고! 월드 챔피언 꿈 아니. 그런 말에 휘둘려서 꿈꿀 정도 어린애가 아니야. 스카우트라면 다른 데 가서 알아봐. 보이, 이대로 스트리트 파이터 하다가 골목에서 나이프 찔려 죽는다. 스트리트 마즙에서 싸울 장소 내가 알고 있다. 나랑 함께 세계 진출 go go.
そうです。
뭐 방금 만난 사람한테 이런 말 들어도 영문 모르겠지? 오케이 오케이, 지금 포기한다. 하지만 난 포기하지 않아요 보이. 더 강해질 수 있으니까 많이 가르쳐줄게. 당신의 트레이더로서 실력은 진짜야. 그건 신뢰해도 좋을 것 같아. 하지만 지금 내게 쓸데없는 거 생각할 여유가 없어. 그럼 나중에 만날 때까지 나이프 찔려 죽지 말아줘. 탕탕건에 막지도 말고 말이야. 재수없는 소리 그만해. 꺼져. 약간 얘가 좀 마지막 같은 느낌이 들지? 그지? 타이에이 거리 동쪽 잡거 빌딩 갑시다. 세이브네. 저쪽에 세이브하고 가는 게 좋겠지? 세세세세세세 세이브가. 어? 어디서 많이 본 놀이터? 근데 이게 비슷할 수밖에 없는 게 어차피 카무로초니까 거리가 카무로초라는 조그만한 이제 여기서 이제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맵이 아마 다 똑같을 거예요. 용과 같이 크기랑. 보자. 직진 왼쪽. 어, 전력 질주도 되네. 왼쪽. 비켜 임마. 비켜 이씨. 젊은 놈들이 말이야. 들어간다. 뭔가 여기서도 막 약 사야 되나? 약국에 들려서 약을 사야 될 것 같은 기분인데. 뭐 하세요? 굴렁쇠 하세요?
俺が来んのは宣告承知ってわけか。
堂島組の桐生一馬だ。東郷クレジットの社長に俺をはめた礼を言いに来た。
うちの社長はあんたに会う気はありませんよ、桐生さん。
じゃあお前ら半殺しにして会う気にさせてやる。
この人数相手にあんた一人でか。
ああ、こっちはいい加減爆発しそうになってんだ。さっさと道あげねえか、チンピラ。
임마 뭐 검도 아니야? 어? 검도해? 어? 에라 이 자식아 임마. 어? 검도 아니야? 일로와 너. 오케이 다음 잡고. 아 무기도 들 수 있나? 오. 오. 살아있니? 그래. 까불지마 이제. 아 불안당이 이게 잡을 수 있네. 러쉬는 못 잡네. 아 원래 그랬나? 오! 오! 재떨이 재떨이 재떨이! 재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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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떨이! 오 재떨이! 잠깐만 다시 재떨이 좀. 일로와. 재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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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떨이! 이 새끼 이걸 일로와. 이 나쁜 새끼 일로와. 일로와 너도 임마. 손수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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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수레! 후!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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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어 맞아, 러쉬는 원래 무기 못 잡았어. 사장님 사장님 빚청산하러 왔다. 함정 고맙다.
し、信じられねえ。まさかここまでたどり着くかよ。
あとはあんただけだ社長。じっくり話を聞かせてもらう。
話？何の話だ。
今さらとぼけだって時間の無駄だ。なぜ俺をはめた？あんたの目的は何だ？
おい、近づくな。
わ、わかった。全部話す。だから、ちょっと待ってくれ。
응? 저 솥불 장식.
俺はあんたをはめる気なんてなかった。ただ人から頼まれた通りに動いただけだよ。あんたにあの場所で取り立てさせるようにって。
そいつを頼んだのは誰だ？
말하기 전에 갑자기 총 맞아 죽고 그런 거 아니야?
そ、 その人は、あ、
クゼの兄貴。まさかあんたが俺を。
何の話だ。ねえ、社長さん。
ええ。
桐生、お前何やってんだよ。あ？殺にするように言ったはずだろう。寝ぼけたことやってんじゃねえぞ。ああ、やっぱちょっとなまってんな。現役の頃はガキのしつけなんざ一発で済んだんだがよ。社長さん、ちょっと外してもらえませんか。この若いのに説教しねえとなんねえもんでね。
ご、ごゆっくり。
맙소사. 결국 제가 판 함정이었네. 저 새끼 나쁜 새끼였네. 봐봐. 생긴 거부터 그냥 존나 지저분하게 생겼잖아. 저 봐봐.
俺、
그리고 때 후들겨 패놓고 이제 병조약 주고네.
うめえぞ、それ。
갈텐 가더라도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지.
いい機会だ。お前とは一度腹割って話してえと思ってたからよ。おめえと錦山、孤児なんだってな。風間の頭がやってる施設の出なんだろう。確か、ひまわりとかいう養護施設だ。ふん。極道なんてまともに育ったやつの方が少ねえ。孤児だからって恥じる必要はねえぞ。ただな、風間の頭もえげつねえ真似をするよな。
どういう意味ですか？
拾ってきたガキに育てた恩着せてよ。今じゃ立派にあの人の玉よけになってるじゃねえか。おめえと錦山。頭のためなら命も惜しくねえってよ。こういうの、洗脳っていうのか。
선동 들어갑니다. 저 또 선, 선동
そろそろ本題に入ってもらえませんか、クゼの兄貴。あんたの話はさっぱり先が見えね
桐生。お前、風間の頭をスパイしろ。
え。何？
殻の一粒の話はしたな。それさえ手にすりゃ、俺が次の若頭。堂島組の跡目よ。だがそのために必要なあの土地のある情報ってやつを、檻ん中の頭が握ってやがる。
ある情報？
ああ。お前そいつを頭から探り出せ。うまくやりゃ組での将来を俺が約束してやる。あの人はまさかお前に裏切られるとは思ってねえからな。
대놓고 그냥 통수치라는 거지.
構成員にまんごせんの東城会。その直系堂島組でのし上がったとなりゃ大した出世だ。
마지막은 이제 이 장 끝나면 나올걸요 아마?
それ に例の殺しの真犯人も渡してやる。
やっぱりあんたが俺をはめたんだな。
さあな。ただこの話を蹴りゃおめえは確実に無所行きだ。俺につくか、もう先のねえ風間につくか、好きな方選べ。だが返事は今だ。この場でしろ。
クゼな兄貴。
아, 마지막은 삼 장이야?
なんだ。
あんたは賢いつもりで立ち回ってるんだろうが、全然器じゃねえよ。
何？
俺のこともおやっさんのことも、あんたは何も分かっちゃいねえ。
ガキがこの俺を敵に回すのか。本当にその覚悟があんだろうな。
覚悟ならありますよ。それが極道ってもんでしょうが。
아, 두 장씩 주인공이 바뀌는 식이라고? 아니, 마지막은 진짜 멋진데. 제로에서는 주인공이 거의 마지막이죠.
삐삐. 어... 모르는 번호. 누구지? 니시키겠지. 공중전화를 찾아라 투. 시간 벌써 또 이렇게 됐네. 일만엔 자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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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아, 난 또, 아. 전화하는데 일만엔이라는 줄.
もしもし、桐生だな。錦山だ。
ああ、やっぱりお前からの呼び出しだったんだな、錦。お前今どこにいる？
風間組の事務所だ。天下一通りの。
風間組？なんでお前そんなとこに？
今、柏木さんと会って話してる。なんかいい知恵貸してもらおうと思ってよ。なんせ柏木さんはあの風間のおやっさんの片腕だ。
なるほどな。
それよりお前の方はどうだったんだ。もう堂島組の事務所からはとっくに出てるんだろ
ああ。だが、いろいろあった。
う。いろいろ？
そいつは直接会ってから話す。
分かった。なら俺は柏木さんと風間組で待ってるからすぐ来てくれ。実はな、お前も柏木さんの話を聞いといた方が良さそうなんだ。お前、空の一坪って聞いたことあるか？
久世の兄貴からさっき聞かされたばかりだ。どうやら柏木さんは何もかもお見通しらしいな。俺もすぐそっちに向かう。
한평이 공투 그게 뭐야? <clears throat> 드림머신. 꿈을 이루어준다는 타이어? 잠깐만, 그만. 너, 너 타이어를 줬니 나한테 지금? 나한테 타이어를 줘? 금방 나한테 타이어를 줘? 감히 타이어를 줬다고? 이런, 감히 나한테 타이어를 주다니. 오케이, 러쉬 능력 업하고. 이번에도 러쉬를. 오, 뭐야 이거? 짱 멋있다. 머신건 펀치. 오, 이런, 나한테 타이어를 주다니? 하필 미니카. 내려가서 어, 미니카 이번에도 있나봐. 어, 심지 끔찍해. 생각도 하기 싫어. 딱 거리를 뛰고 있으면 갑자기 누가 키류짱 하면서 막 뛰어올 것 같지 않냐? 여기죠? 뭐야? 뭘 처먹어?
よう、桐生。早かったな。
すいません、柏木さん。お手間かけさせるような真似しちまって。
あ、あの。
라면 처먹고 있네.
はい。
よく無事だったな。お前が本家から呼び出されたってとこまでは錦山から聞いてる。
젊네, 이 아저씨들은. 약간 머리 색깔이 다 거무칙칙해졌네.
そっから先何があったかは大方予想がつく。久世のおじきあたりが風間を裏切れとでも言ってきたんじゃねえか。
ええ、そうです。
헐, 알고 있어.
どういうことなんです。
殻の一坪で桐生が死なせたって死体は銃で殺されていた。もちろんこいつがそんなことするわけがねえ。つまり誰かにはめられたんだ。
たはそれ、もっと早く言ってくださいよ。俺はもう本当に兄弟が人殺しになっちまったのかと。
錦。
<laughs> 쳐다보는 거.
面倒なことになったな、桐生。
쳐다보는 거 봐봐.
とにかく久世と何があったか全部話せ。なるほど。つまり若頭補佐の三人衆が頭の座を争っているってわけだ。風間の親父がいないのをいいことにな。
冗談じゃねえ。おやっさん以外に堂島の頭が務まるかよ。
落ち着け、錦山。それより久世の話に出た殻の一坪だ。お前らが知ってるのはほんの触りだけだな。
ええ、柏木さんは詳しくご存知なんすか？
ああ。まず今、神室町のある一帯に大規模な再開発計画があってな。堂島組の例の若頭補佐さんにんが食い争うように地上げをしてる。
それなら聞いてます。権利者バラバラの土地に根こそぎ買い漁ってるって。そいつをまとめ上げてでかく転売する腹でしょう。
そうだ。だがその中にどうやっても手に入れられねえたった一坪ばかりの更地があんだよ。
それが空の一坪。
ああ。そいつは最近になって一帯の地上げがはち割方終わろうって時に見つかった土地でな。厄介なもんで再開発用地のど真ん中にある。そこが手に入らん限り、いくら周りの土地まとめても売り物にならねえ。
そんなからくりがあったのか。ところでその一坪、まだ誰も手に入れてないんですか？
所有者が行方不明らしい。もし今出てくりゃじゅうおくって値になってんだがな。
じゅうおく。
たった一坪の土地が？
ああ。
아, 저
空の一坪がかけりゃ再開発自体がひっくり返る。だが堂島組は周り一帯の地上げにもうひゃくおく以上突っ込んでんだ。一坪じゅうおくだろうが今さら引けやしねえ。
クゼはその土地を手に入れるのに必要なある情報を風間のおやっさんが握っていると言っていました。
風間のおやっさんの持ってる情報って何です？
땅이 재개발된다 하고 딱 비싼 땅이니까.
いや、わからねえ。俺も初耳だ。
でもやっぱり姿消している土地の所有者に関係することでしょうね。何にしてもクゼはその情報をおやっさんから探らせるために桐生をはめたってわけか。
ああ、そのために人一人殺してまでな。